사십이 페이지입니다. 팔 번 문제. <clears throat> 직선이고 직선입니다. 이것이 제일 사분면, 즉 x도 양수고 y도 양수인 곳에서 만나는 m의 범위를 묻고 있습니다. 자, 책풀이대로 한번 보겠습니다. 책풀이대로 하고 다른 방법으로 한번 풀어볼게요. 뭐 어떤 방법이 좋은지는 여러분이 선택하시면 됩니다. 예. 자, 이 식 있죠? 갖고 옵니다. 자, m으로 묶어줍니다. x 더하기 일에 m 더하기 일 마이너스 y는 영. 여기까지 이해됩니까? 자, 이것은 자, m 값에 관계없이 뭐다? m에 대한 항등식입니다. 그죠? 따라서 요게 영이 되고 x 더하기 일이 영이고 그 다음에 일 마이너스 y도 영이다. 따라서 어, x는 마이너스 일, y는 일, 요것을 지난다. 이렇게 됩니다. 이해됩니까? 그래서 그러면 요 점을 꼭 지나죠. 요 점을 지나면서 요거하고 일사분면에서 만납니다. 요 점을 찾는 게 핵심입니다. 다른 풀이 m에다 뭐 넣고 싶어요? 영 넣어봅시다. 영 넣으면 사라지죠? 사라지고 마이너스 y가 글자가 왜 이래? 더하기 일이 영입니다. 그래서 y가 일이죠. y가 일입니다. 그럼 식이 엠엑스와이도 일 넣습니다. 마이너스 일 더하기 m 더하기 일이 영이다. 이렇게 되죠. 날라가죠. 그렇죠? 그 다음에 우리는 x가 싶죠. m에다 뭐 넣고 싶어요? 일 넣으면 되죠. 그렇죠? x 더하기 일 넣습니다. 일은 영이다. 따라서 어, x는 마이너스 일이다. 즉 마이너스 일, 일 지납니다. 뭐 편한 대로 하시면 됩니다. 자, 다 됐어요. 자, 문제. 자, 요거는 식을 적어보면 y는 넘깁니다. 마이너스 x 더하기 이죠. y절편이 이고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입니다. 따라서 자, 그림을 한번 그려보면은 y절편이 이죠. 이가 되고 기울기가 마이너스니까 여기 이 요렇게 돼서 아마 요렇게 지나갈 것으로 예상됩니다. 요게 요겁니다. 자, 근데 마이너스 일 콤마 일을 지납니다. 마이너스 일 콤마 일이면은 요 점을 항상 지나죠. 근데 일 사분면에서 만나려면은 자, 요렇게, 요렇게 가면 요, 요, 요보다는, 요보다는 약간 밑으로 내려와야겠죠. 그렇죠? 자, 보세요. 기울기가 한 칸 한 칸이죠. 즉, 즉 x가 일 늘어났을 때, 일 늘어나면 y도 일 늘어나니까 요게 m 이꼬르 일일 때입니다. 이해됩니까? 자, 다음에 기울기가 <clears throat> 일보다 작으면 돼요. 이분의 일, 삼분의 일 계속되죠. 요렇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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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때, 요때, 요때가. 봅시다. 파란색으로 할까요? 네, 요런 식으로. 자, 요렇게 됩니다. 예. x가 한 칸, 두 칸, 세 칸 갈 때, y는 마이너스 일, m이 마이너스 삼분의 일이 되는 겁니다. 그렇죠? 묻는 게 뭐였습니까? 네, 범위. 여기 x축, y축은 사분면 들어가지 않으니까 등호 들어가지 않습니다. 마이너스 삼분의 일에서 일이다. 이렇게 그림 그려서 해결하면 되겠습니다. 예. 다음에 칠십팔 번 마찬가지로 x 더하기 y는 뭐야 이거 더하기 일이 영하고 엠엑스 더하기 y 마이너스 m 더하기 일 이꼬르 영, 이 기역이라 할까요? 요것이 삼, 사분면에서 만나는 m의 범위, 그렇죠? 만나는 m의 범위 묻고 있습니다. 자, 요거는 y는 마이너스 x 마이너스 기울기 마이너스 일, y절편도 마이너스 일인 직선입니다. 자, 첫 번째, 두 번째 이식 갖고 바꿉니다. 두 번째, 자, 기역에다가 자, m에다 뭐 넣고 싶어요? 영, 그렇죠. m에다가 영을 넣으면은 사라집니다. y 더하기 일이 영이죠. y가 마이너스 일, 일이 됩니다. 자, 식 적어볼까요? 엠엑스와이가 뭐라고 그랬어요? 항상 마이너스 일이죠. 마이너스 일, 마이너스 m 더하기 일이 영으로서 요거 두 개 사라지죠. 자, 그 다음에 m에다가 뭐 넣고 싶어요? 일 넣어야 x 나오죠. 그렇죠? 일 넣으면 x 요거 두 개 사라지고 마이너스 일이 영으로서 x가 일입니다. 다시 말해서 일 마이너스 일을 지납니다. 항상. 아니면 뭐 책에처럼 그렇게 해도 되고요. 잘 들어왔어요. 자, 그러면, 그러면은 그림을 그려보면은 자, 지금 m이 뭡니까? 자, 지금 보세요. 지금 자, 요 식에서 y는 마이너스 mx 더하기 m 마이너스 일이죠. 즉 마이너스 m이 뭐다? 기울기입니다. 마이너스 m이에요. 헷갈리지 마세요. 네. 이해되죠? 아까는 음, 자, 기울기가 엠엑스였죠. 그렇죠? 기울기가 마이너스 m입니다. 자, 그래서 한번 정리를 하면은, 자, 지금 요 식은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 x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 여기 되겠네요. 여기 마이너스 일. 여기 그림이. 자, 그러면은 요 노란 직선은 요렇게 지나갑니다. 네, 요렇게 지나가겠죠. 네, 그럴 수 있겠죠. 일차 함수니까, 직선이니까. 그 다음에 어디 지난다? 일 콤마 마이너스 요점 지납니다. 그렇죠? 여기가 삼, 사분면이죠. 삼, 사. 예, 그럼 보세요. 기울기가 요렇게 되면 되겠죠. 요렇게. 그렇죠? 여기서 삼, 사분. 요보다 조금 더 밑으로 내려오면 되겠습니다. 요점은 항상 지나니까 한 칸, 두 칸, 마이너스 일. 그래서 마이너스 m입니다. 마이너스 m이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 됩니다. 그렇죠? 자, 다음에 그래서 m은 이분의 일이 되겠습니다. 다음에 요렇게 지나면 어떻게 돼요? 기울기가 뭐 제로죠. 마이너스 m이 영이니까 m도 영입니다. 그렇죠? 자, 요보다는 약간 약간 커야 되고 요보다는 약간 작아야 되죠. 다시 말해서 영하고 m은 이분의 일 사이면은 해결이 되겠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아니면은 요 좌표를 대입해서 찾아도 돼요. 어, 그렇게 해도 되고 기울기를 여기 기울기니까 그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. 예. 자, 다음에 칠십구 번.
Y는 엠엑스 더하기 이가 A 오 일, B 이 삼, 이것을 선분 에이비와 만나는 M, M의 범위, 선분 에이비와 만나는 M의 범위를 묻고 있고요. 예, 봅시다. 일단 그림부터 그립시다. 여기 M이 뭐예요? 기울기죠. 기울기고 Y절편인데, 아, 적어봅시다. 자, 따라서 <coughs> 자, X에 영, 자, X에 영 넣어보세요. 저, 첫 번째 X에다가 영을 넣으면은 Y가 이입니다. Y절편, 즉 영 콤마 이를 지납니다. 이해됩니까? 영 콤마 이를 지나고, 묻는 게 뭐였죠? 예, 예. 자, 어, 아, 그려봅시다. 일 사분면이 있으니까. 이때 기울기가 M이죠. 기울기가 M입니다. 오 콤마 일입니다. 여기가 있습니다. 다음에 여기가 A가 되고요. B는 이 콤마 삼이 됩니다. 여기가 B입니다. 그래서 선분 에이비가 이렇게 됩니다. 요 사이 이렇게 지나가겠죠. 예, 그 다음에 그런데 영 콤마 일은 항상 지나죠. 요 점은 지납니다. 요 점은 항상 지나야 돼요. 그렇죠? 그래서 볼게요. 자, 여기서 한 칸, 두 칸, 한 칸 내려가죠. 두 칸, 한 칸. 요때, 요때 요게 기울기가 이분의 일이 되죠. 요것은 어, 노란지. 한 칸, 두 칸, 세 칸, 네 칸, 다섯 칸 가죠. 다섯 칸 가는데 한 칸 줄죠. 요렇게 됩니다. 기울기가 마이너스 오분의 일이 됩니다. 이해됩니까? 근데 여기서 사분면하고 달라요. 여기는 요 점에서 만나죠. 요, 요 점을 선분 끝에서 만나죠. 만나니까 등호도 들어가야 된다고 봐야 되겠습니다. 따라서 마이너스, 마이너스 오분의 일에서 등호가 들어갑니다. 사분면은 그 점이 안 들어가지만 축이 안 들어가지만 여기는 에이비가 다 들어갑니다. 따라서 이분의 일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예.